칠공팔공이 되면 겪는 일, 오육십 대를 위한 조언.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삶을 만든다. 여러분, 오십 대와 육십 대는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이제 우리는 삶의 후반전을 준비해야 할 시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오늘 나누고자 하는 이야기는 칠십 대와 팔십 대가 되면 겪는 일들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다가올 노년을 더 긍정적이고 건강하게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삶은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그 결말이 달라집니다. 첫 번째, 신체적 변화, 건강은 선택이다. 칠십 대, 팔십 대가 되면 신체는 확연히 느려지고 약해집니다. 관절 통증, 근육 감소, 시력 저하, 청력 손실 등 다양한 변화를 겪게 됩니다. 한 칠십오 세의 남성은 젊었을 때 건강을 돌보지 않아 고혈압과 당뇨를 동시에 앓게 되었습니다. 그는 매일 약을 먹고 병원에 다니는 생활을 하며 내가 오십 대 때 건강을 조금이라도 더 챙겼더라면 이렇게 힘들지 않았을 텐데라며 후회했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으로 질병을 예방하세요. 지금부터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습관을 생활화하세요. 건강은 잃고 나서야 소중함을 깨닫지만 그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두 번째, 정신적 변화, 긍정의 힘. 나이가 들수록 정신적인 변화도 나타납니다. 기억력 감퇴와 집중력 저하는 물론 우울감이나 고립감에 시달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한 칠십이 세 여성은 자녀들이 모두 독립한 후 홀로 집에 머무르며 극심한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스스로를 쓸모없는 사람이라며 점점 더 고립되었습니다. 정기적으로 명상이나 마음 챙김 연습을 통해 정신적인 안정을 유지하세요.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봉사활동 등 의미 있는 활동에 참여하세요. 긍정적인 마음은 나이를 잊게 하고 새로운 도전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세 번째, 경제적 어려움, 재정관리는 지금부터. 칠십, 팔십 대가 되면 고정 수입이 줄어들고 의료비나 생활비는 늘어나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칠십팔 세의 한 남성은 젊었을 때 충분히 저축하지 않아 노후에 자녀들에게 경제적으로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내가 육십 대에 더 준비했더라면 이렇게 자녀들에게 의지하지 않아도 됐을 텐데라며 후회했습니다. 지금부터 노후를 위한 저축과 재정 계획을 세우세요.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필요한 곳에만 돈을 쓰는 습관을 들이세요. 돈은 도구입니다. 잘 관리하면 삶을 편안하게, 잘못 관리하면 삶을 힘들게 합니다. 네 번째, 관계의 변화, 주변 사람들과의 거리. 나이가 들수록 가족, 친구들과의 관계에도 변화가 생깁니다. 자녀들이 독립하거나 친구들이 멀어지면서 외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칠십오 세의 한 어머니는 자녀들이 독립한 뒤 정기적으로 연락하지 않아 큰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결국 그녀는 가족이 내 곁에 없다는 것이 이렇게 힘들 줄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가족들과의 소통을 위해 노력하세요. 자녀들에게 먼저 연락하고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애쓰세요. 새로운 친구를 사귀거나 지역 커뮤니티 모임에 참여하세요. 관계는 유지하는 만큼 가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고립과 외로움, 혼자가 아닌 삶. 고립감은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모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노년기에 외로움을 방치하면 우울증이나 치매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한 팔십 대 노부부는 자녀들이 모두 외국으로 떠난 후 둘만의 생활을 시작했지만 점점 서로의 대화도 줄어들며 심한 고립감을 느꼈습니다. 사회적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동호회, 봉사활동, 종교 모임 등은 고립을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정기적으로 사람들과 교류할 기회를 만드세요. 외로움은 선택이 아니라 극복해야 할 도전입니다. 여섯 번째, 삶의 의미를 찾는 과정, 새롭게 태어나다. 칠십 대, 팔십 대는 삶의 의미를 재정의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내가 지금 이 나이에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자주 하게 됩니다. 한 칠십팔 세 여성은 평생 일만 하다 은퇴 후 목표를 잃고 허무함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자원봉사 활동을 시작하면서 새로운 삶의 목표를 찾았습니다. 자신이 잘할 수 있는 일, 하고 싶은 일을 찾아보세요. 지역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활동에 참여하며 보람을 느껴보세요. 삶은 끝날 때까지 새로운 시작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시간의 속도와 마주하기, 하루하루를 소중히. 칠십 대, 팔십 대가 되면 시간의 흐름이 더 빠르게 느껴집니다. 하루가 순식간에 지나가는 것처럼 느껴지고 뒤돌아보면 세월이 흘러간 것을 깨닫습니다. 한 팔십이 세 남성은 나는 언제 이렇게 늙었는지 모르겠다며 시간을 허투루 보낸 젊은 날을 후회했습니다. 하루하루를 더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 계획을 세우세요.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시간은 우리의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오늘의 준비가 내일의 삶을 만듭니다. 여러분, 칠십 대, 팔십 대는 단순히 나이만 먹는 시간이 아닙니다. 이것은 새로운 삶의 단계로 넘어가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신체적, 정신적 변화는 필연적이지만 오늘의 준비와 선택에 따라 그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여러분 손에 달려 있습니다. 노년은 삶의 황혼이 아니라 더 깊은 의미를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부터 조금 더 건강하고 긍정적이며 미래를 준비하는 삶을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내일이 더 빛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